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E 식스 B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E 식스 B를 보면은 지금 앞에 보시는 전면부가 있고 뒤에 보시는 후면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상당히 복잡해 보이는데요. 오늘 하나하나 한번 두 차례에 걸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는 여러 가지 그 단위 환산, 단위 변환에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속도, 그 다음에 육십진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육십진법은 무슨 얘기냐? 여기 육십에 보면은 화살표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백 킬로미터를 삼십 분에 달리면은 몇 킬로냐? 이백 킬로미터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얼뜻 보기에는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요. 굉장히 단순하고 유용한 툴입니다. 자, 이제 한번 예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백 nautical mile이 그냥 마일로 하면은 얼마냐? 자, 이걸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링에 보면은 NAUT, nautical mile이고 안에 있는 이걸 갖다가 statute mile, 일반 마일로, 직상 마일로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이렇게 일치를 시킨 다음에 눈금을 보면 돼요. 자, 아, 밖에 있는 원에 있는 게 nautical mile이고 안에 있는 게 육상 마일입니다. 그래서 백이니까 십을 읽으면은 얼마가 되죠? 약 십일 점 오가 됩니다. 그래서 곱하기 십을 하면은 백십오 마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E 식스 B의 장점은 일반 다른 앱에 비해 가지고 한 번만 이렇게 얼라인 시켜 놓으면은 여러 가지 숫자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팔십 nautical mile이면은 구십일, 구십이 nautical mile 이렇게 되는 것처럼 여러 가지 숫자를 그 한 번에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백십 US 갤런은 몇 imperial gallon이냐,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가 위에 링, 아래 링 그 십에서 다 일치가 돼 있는데 이걸 돌려서 위에 링의 US 갤런과 밑에 링의 imperial gallon의 칸에 일치를 시켰습니다.
그래 되면은 문제에서 백십이니까 십일을 읽겠습니다. 십일을 읽으니까 안에 링에서 구십일 점 오가 읽혔습니다. 자, 곱하기 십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십일에다 곱하기 십을 하니까 백십이고, 그럼 밑에 링에도 이제 곱하기 십을 하느냐? 아니죠. 지금 이 E6-B는 눈금이 십에서부터 구십밖에 없기 때문에 자리 올림이 반영되지 않아요. 그래서 생각하기에 이게 구십 단위, 백 단위다, 십 단위다 갖다 빨리 판단해 가지고 사실은 백십 유에스 갤런이면은 구십일 점 오 유에스 갤런입니다. 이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그 단위 변환할 때 그 생각도 하면서 해야지만 정확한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그 기름은, avgas 같은 기름은 이제 갤런으로 이제 공급을 받게 되는데요. 이제 무게 중심을 알기 위해서는 파운드 단위로 바꿔야 됩니다. 그 문제를 한번 풀겠습니다. 자, 백 갤런의 연료는 몇 파운드가 될까요? 요걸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위에, 위에 링에서는 fuel 엘비에스가 fuel pound고, 그 다음에 밑에 라인을 갖다가 유에스 갤런으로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백이니까 십을 보고 그럼 밖에 링에 육십이 됩니다. 곱하기 십을 하면은 백 갤런은 육백 파운드가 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문제 한번 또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피트 단위를 미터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피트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링을 다시 돌려서 피트와 메타를 일치시켰습니다. 자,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삼천 피트입니다. 삼천 피트는 몇 미터냐는 물어보는 거니까 삼천 피트는 구백십, 구백십 미터가 되도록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거리, 속력, 시간, 연료 소모율 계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백이십오 노트의 속도로 오백이십사 nautical mile 가면은 시간이 얼마냐, 몇 시간에 도착할 수 있느냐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백이십오입니다. 그러면은 십이 점 오에 육십 레이트 바늘을 일치를 시켰습니다. 그러면은 안에 링에서 시간을 읽고 밖에 링에서 거리를 읽어주면 돼요. 오백이십사 nautical mile. 자, 오백이십사 nautical mile을 보니까 시간이 네 시간 십 분입니다. 자, 네 시간 십 분에 갈 수 있습니다.
자, 다른 문제 한번 또 풀어볼까요? 점점 재밌어집니다. 백십 노트를 갖다가 한 시간 사십 분에 날리면 얼마냐? 거리가 얼마를 갈 수 있느냐? 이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육십 rate에 십일로 맞추고 이번에는 안에 있는 링에서 한 시간 사십 분을 읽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약 백팔십삼 nautical mile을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E6-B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간단해요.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은 계산기 두드리는 것보다 조금만 익숙해지면은 훨씬 더 빠르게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계속 해보니까요, 되게 매력적인 그 장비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연료 소모율이 한 시간에 칠 점 팔 갤런이면은 세 시간 이십 분을 날게 되면은 얼마만큼의 연료를 사용하느냐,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아까는 위에 링을 거리로 생각했는데 지금은 위에 링을 연료 소모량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칠 점 팔에 육십 rate를 맞추겠습니다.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자, 칠 점 팔 했을 때 세 시간 이십 분을 날아갔습니다. 세 시간 이십 분을 날아가면은 약 눈금을 보면은 이십육 갤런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또 한번 풀어볼까요? 자, 팔 점 오 갤런을 per hour로 이제 날아가는데 삼십팔 갤런을 쓰면은 시간이 몇 시간이 소모가 되었을까요? 이 문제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팔 점 오에다가 맞췄습니다. 이제 팔십오죠. 팔십오에다 맞추고 삼십팔 갤런입니다. 자, 삼십팔 갤런을 보시면은, 어, 시간이 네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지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단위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거리, 속력, 시간, 연료, 소모율 계산까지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window가 세 개 있는데 이게 뭐냐면 pressure altitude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density altitude 계산하는 게 있는데요. 요 이야기를 갖다 이어나가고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지만은 요것도 아주 재밌습니다. Wind correction angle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